현재 광주의 기온은 18.4도입니다.
아니, 내가 뭐
날씨 정보였습니다.
현재 서암대로 동호고가도로에서 경신여고 사거리 방향으로 좌회전 차량들이 23번 정도 더 필요하겠습니다.
시작부터 놀릴란 건 아니고.
정치면 통신 원제보였습니다.
노선 교차로.
지금까지 소비자가 뽑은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대상 12회 연속 수상 그리널 협찬 TBN 55분 교통정보였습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 TBN 캠페인.
알콩달콩 뮤지컬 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세이프티걸즈 김채은입니다. 건너갈게요. 손으로 말해요. 횡단보도 위 길을 건너려는 사람이 운전자를 향해 손짓하고 있다면 잠시 멈춰주세요. 안전하게 길을 건너고 싶다는 뜻입니다. 횡단보도에서 손짓하면 멈칫! 보행자를 살펴주세요.
광주 97.3, 광양 103.5MHz, TBN 광주교통방송입니다. HLTM. 한국도로교통공단 광주교통방송에서 7시를 알려드립니다.
조민호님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이제 갑니다. 가겠습니다.
모르는 것 빼고 다 아는 남자 똘라비와 함께하는 똘라TV 오늘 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똘똘이들 입장해주세요.
<laughs> 아이고.
어찔랑고, 어찔랑고, 어찔랑고. 워메, 워메, 황금 연휴가 물 건너가 버렸네. <laughs> 아이고, 우리 똘똘이들 오늘도 똘하 잘 계셨지라. 에? 왜 그렇게 웃었었냐고? 아니, 아니, 내가 뭐 시작부터 누구를 놀리라 그런 것은 아니고요. 사실로 다 말하면은 그 나 같은 프리랜서는 휴일이고 평일이고 그날이 그날 같아갖고 이 연휴라는 것이 딱 뭐 의미가 없어요. 아이, 그래도 그 직장인들한테는 긴 그 연휴가 꿀맛 같을 것인데, 일단 그 2일 임시 공휴일은 그 물 건너가 버려서 조금 아쉽기는 하겠어. <laughs> 아이, 근데요, 솔직하니 연휴 길다고 다 좋기만 한 것은 아니잖아. 아, 그저 뭐, 내수 경제를 살린다고 임시 공휴일을 딱 지정해 놓으면 말이요. 다들 짐 싸갖고 비행기 타고 해외여행을 가본디 그것이 뭔 의미가 있을 것이요. 어? 또 누구는 쉬고 누구는 못 쉬고 이런 데서 오는 상대적 박탈감이란 것이 겁나 그거 무시 못한단께요. 더 솔직히 내가 말하자면 임시 공휴일 따로 안 맹글어도 놀 사람들은 말이요, 연차고 무엇이고 다 내갖고 알아서들 잘 놀아요. 안 그요? 내 말이 틀리요? 응. 뭐 내가 뭐 직장 댕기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요런 소리를 뭐 쉽게 한가는 몰라도 말이요, 연휴 길어봤자 <laughs> 돈 나갈 티만 많고 스트레스가 그냥 팍팍 쌓인단께. 맞다, 참말로. 그러고 5월이 지금 얼마 안 남았네. 참말로 5월은 먼 날도 그렇게 많아갖고 돈 쓸 데가 아주 아주 천지야. 돈 쓸 데가 천지야. 우메, 뭐 라방 중에 뭔 전화가 온다. 나 저 우메 여자친구한테 전화, 나 전화 좀 받을게요. 예, 예, 조금만 기다리죠. 그래, 미자야, 뭔 일이냐? 어이? 뭐시요? 다음 주 <clears throat> 연휴 껴갖고 모히또에 몰리브 한잔 하자. <laughs> 나 갈 수 있냐고? 우미 우미. 아이고, 비행기 타고 가면 좋지. 좋은데 놀러 가야지. 내가 그러면은 없는 시간도 맹글어야지. 응, 응, 알았어, 알았어. 나는 말이야, 무조건 콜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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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요. 이. 음에. <clears throat> 왔다며. 나 지금 방송 중이었고. <laughs> 어메, 우리 똘똘이들 겁나게 무안하네. <laughs> 여기서 우리 그만 인사합시다. 인사. 자, 바이. 가만있어 봐. 나 미자한테 전화했네. 미자한테 내 명단 꼭 넣어주라고 전화를 해야 쓰겠어. 아이고 신나. 아이고 좋아. <laughs> 어메, 신나는 노래 하나 들어보려야겠네. 신유의 노래입니다. 꽃물.
자, 조민호님도 오셨고, 뭐 5분, 6분까지 계시더니 어디를 나가셨을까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소통도 하시고 문자도 보내주시고 하십시오. 조민호님 잘 계시죠? 어서 오십시오.
교수님 오늘 사고 났대 오다가.
왜?
그 이야기를 서두에 한번 해줘요.
뒤에서 박았어.
안타까운 얘기니까.
누가 받았어요?
원래 애기 엄마가 애기랑 얘기하다가 박았대요.
아, 가해자가 아니고?
예, 내가 박은 건 아니고 피해자.
아유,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도 다행이다. 만약 안 다치셨으면 다행이지. 차는 뭐, 많이, 살짝?
살짝.
살짝?
예.
다행입니다.
근데 음악은 누가 틀어주는 거예요? 음악 가끔 안 나오는 거는.
예? 어떤 거?
여기 우리 할 때 음악 있는데 음악이 안 나올 때도 있던데.
아, 헤드폰 안 쓰시니까 안 들려서 그러지, 교수님.
아, 그런 거예요?
헤드폰 쓰셔도 돼.
어.
<laughs> 나만 듣고 있었구나. 이제 배경음악 같은 것이 나와요.
아, 아, 이걸 쓰면, 오, 어, 아니, 어, 그렇구나.
그렇죠? 안 들리죠? 네. 이거 쓰셔야 돼.
아,
<laughs> 내가 그걸 안 드렸구나. 몸에 막 열이 나요, 열이.
열이 나요?
막 약간 뜨끈뜨끈해요, 지금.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요. 컨디션이.
요즘에 컨디션 좋은 사람이 많지 않네.
아니, 그러니까 뭔가 몸이 살짝 피곤한 건 있는데, 몸에 그러니까 뭐랄까?
음,
막 그 열이 있어요, 지금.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나는 머리가 지금 막 휘휘, 휘청휘청해요, 지금.
왜?
아, 뒤에서 박아서.
아, 그것 때문에. 지금 오는 길에 사고 난 거예요?
예, 오는 길에.
아이고, 그러면 뭐 정신없이 지금 오시니라고 해.
예.
차를 그러면 이제 내일 맡길 수밖에 없네.
내일 맞게, 예, 예, 예.
아, 그래도 사람이 안 다친 게 제일 중요해요.
맞아요.
아, 차는 뭐, 그것도 내가 가해자가 아니니까 고치면 되는 거고.
그렇지.
그렇게 또 뒤에서 쿵 하고 그런 것은 그나마 괜찮아요. 아주 크게 막 사고 나고 그러면 그게 이제 골치 아프죠.
그렇죠. 그러니까 속도를 내고 가는 게 아니라 밀려서, 그나마 이제 속도가 거의 없어서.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어.
네, 사람을 생각하고 안전을 추구하는 빠른 길 40km 단축 30분 절약 신대구 부산 고속도로와 함께하는 달린 라디오 3, 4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똘람TV 꽁트 내용, 예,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 5월 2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을 하느냐 마냐, 뭐 이 얘기 가지고 사실은 어떤 분들은 빨리 결정해달라 <laughs> 이런 분들도 많이 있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아이고 그거 의미 없다 이런 분들도 많았고요. 예, 꽁트 내용이 그대로 애청자의 여러분들의 마음을 전달해 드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정부가 5월 2일이죠. 임시 공휴일 지정을 검토하고 있지 않은 것으로 지금 알려지면서 사실상 무산이 된 것 같습니다. 그날 이제 임시 공휴일로 지정이 되면은 근로자의 날부터 6일 대체 공휴일까지 해서 최장 이제 6일 동안의 황금 연휴가 이제 완성될 뻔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지금 무산이 된 건데, 근데 사실 이제 그 임시 공휴일을 지정을 할 때 내세우는 게 뭐냐면은 내수 경제를 좀 살리기 위해서 그런다. 근데 공항만 북적북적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로 내수 경제를 살리는 건지 항상 이렇게 물음표의 시선으로 바라봤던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말고요. 내수 경제를 살리기 위한 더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줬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진정 더 바라는 거거든요. <laughs> 자, 똘람TV 많은 분들이 또 출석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제가 아직 읽어드리지 않았어요. 아이고, 나도 놀러 가고 싶다. 우리 꽃사랑님이 출석과 함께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천명님 출석해 주셨습니다. 껌딱지님도 오셨고요. 병수님도 1등 가자 <laughs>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근희님도 오셨는데 오늘 4시 40분쯤 일어나서 마산에 도착해서 이제 일 끝났다고 합니다. 아이고 힘들구만요 하셨는데 아이고야 고생하셨네요. 맛있게 저녁 식사하시고 또 푹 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임동 우루땡님도 출석해 주셨습니다. 하루 종일 좀 습했다고요. 흐린 날이었습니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똘람TV는요, 애청자 여러분들의 닉네임 출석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닉네임으로 출석해 주시면은 이 시간만큼은 저희가 닉네임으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리아 라이더님이 너튜브를 통해서 또 출석을 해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29005님이 완도에서 출석합니다. 그러니까 닉네임이 완도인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29005님도 닉네임 다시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께서는 유쾌한 라디오, 달린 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고전으로 삶의 지혜를 배웁니다. 달라는 달라, 깊이가 달라.
깊이가 달라. 오늘은 또 어떤 깊이 있는 고전을 만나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조선대학교 자유전공학부 김미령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오늘 오는 길이, 방송 오는 길이 좀 쉽지는 않았다면서요?
아, 조금 그랬습니다.
<laughs> 오늘 좀 오다가 지금 약간의 접촉사고가 있었다고 하는데, 아니 그래도 교수님 크게 안 다치셨다니까 다행입니다.
네네. 네, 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손만 다행이에요.
아이고, 차가 이제 고장난 건 고치면 되는 거고요.
아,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자, 오늘 본격적으로 어떤 또 인물을 만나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
지난 한 2주 정도는 너무 재밌었어요. 예, 예, 예.
그러셨구나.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요, 조금 특별한 인물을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 조선시대 사람이고요.
음, 예, 예.
이분 당시 기준으로 보면 거의 청기누설을 한 남자입니다.
청기누설을 했다.
네.
그러면은 약간 뭐 과거 같은 것을 이렇게 마치는 그런 사람인가요? 아니면 신기가 있는 그런 사람에 관련된 이야기? <laughs> 네.
상상을 초월한 분인데요.
상상을 초월한 분이다. 예, 예.
네네네네. 조선이라는 시대 속에서 가장 조선답지 않았던 사람, 시대를 앞서간 급진적인 사상가이자 작가, 그리고 이단아로 알려진 인물.
음. 아, 사상가이고 작가이기도 하고 이단아로 알려진 인물이다.
그렇죠. 네네. 누구일 것 같은가요?
아, 힌트를 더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네. 힌트를 좀 더 드릴게요.
네.
역사학자로 알려진 이이화 쌤은 이분을 이렇게 평을 하는데요.
음,
인간을 사랑한 사람, 차별 없는 세상, 약자가 살 수 있는 세상을 꿈꿨다.
음. 어,
인본주의자이고 자유주의자다라고 높이 평가한 인물입니다.
예.
시대를 앞서간 비운의 천재라는 평가를 듣기도 합니다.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오늘 진짜 어려운데요? 예.
네, 그럼 이 힌트를 드릴게요.
힌트. 예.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고 부르지 못하는 이런 명대사 남겼습니다.
아하. 허용호재를 못하는, 에, 홍길동.
네, 네,
홍길동이 주인공은 아닐 것 같고, 홍길동을 쓴 작가, 허준은 아니겠고, 허균 선생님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바로 허균입니다.
<laughs> 예.
홍길동전, 차별 없는 세상, 새로운 이상국가를 세운 홍길동의 이야기, 이 홍길동전을 세상에 나오게 한 작가, 바로 허균, 그분의 사상과 이념이 너무나 잘 드러나는 작품, 호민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 음. 호민론입니다.
그렇죠. 호민론.
예.
네.
홍길동전밖에 몰랐던 것 같아요. 예.
네.
일단 그러면 허균이 지금 조선시대 사람이라는 것은 앞서서 잠깐 말씀해 주셨고, 어느 왕대 인물입니까, 그러면?
네. 예, 일단 허균의 본가는 양천 허씨인데요.
예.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3년 전인 1569년에 출생했으니까 선조임금대입니다.
선조임금.
네네, 강릉에서 출생을 했고요.
네네.
49세 되던 해, 이때가 이제 광해군 때인데요.
음,
광해군 때 사망을 하셨습니다. 명문가 출신이었고 문학 천재였죠. 누이도 굉장히 유명한 시인이었습니다.
예.
혹시 허균의 누이가 누군지 아세요?
아, 이건 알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뭐 시라든지 그림도 잘 그렸고 허난설헌 아닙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예.
허난설헌 조선 최고의 여류 문인이죠. 이 집안은 문장력 DNA가 흐르고 있었는데요.
예.
아버지 허엽을 비롯해서 큰형 허성, 작은형 허봉, 누이 허난설헌, 허균까지 모두 이 5명은 당시 오문장가로 이름을 날리는데요.
오, 예, 그래요.
20대 초반 허균의 시는 표절시가 돌아다닐 정도로 당대 문인들이 인정했던 최고의 실력과 조선 최고 이제 천재였지요. 그런데 이 실력을 정치와 사회 비판에 쓰기 시작하면서 좀 문제가 생깁니다.
아,
그야말로 이제 조선의 지축을 흔들어 버리죠.
아하. 야, 표절시가 돌아다닐 정도였다면은 그냥 모든 사람들이 그 허균의 시를 따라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 그런데 자, 이 실력을 정치와 사회 비판에 쓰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생겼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 작품이 바로 오늘 호민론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호민론. 네, 네,
어떤 이야기가 담겼길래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 음, 잘 아시겠지만 조선은 왕이 지배하는 사회죠.
그렇죠.
네, 철저한 신분제 사회입니다.
예.
그런데요, 이 봉건 사회에서 허균은 호민론에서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천하에 두려워해야 할 바는 오직 백성뿐이다.
음흠.
세상의 주인은 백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조선시대에 백성이 주인이다라는 말을 했는데, 야, 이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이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허균의 마지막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음. 네네네.
허균의 삶 자체가 정말 파란만장한데요.
네.
세 번의 유배, 공식적으로 5, 6번 이상의 탄핵, 파직을 당했고 결국 역모 혐의로 죽습니다.
예. 아하.
탄핵 사유는 당시 용납이 안 되는 기이한 품행이나 행동 또는 이제 불교 신앙의 문제, 정치적인 연루 등 굉장히 다양한데요.
음. 네.
어찌됐든 당대가 바라보는 시각으로 허균은 용납이 안 됐던 인물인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제목이 호민론이라고 했잖아요.
네.
이게 무슨 뜻이에요? 호민이라는 게 어떤 뜻입니까?
네, 좀 궁금하실 텐데 허균은 자신의 작품 속에서 백성을 크게 세 유형으로 분류를 합니다.
예, 예. 음.
학민, 원민, 호민인데요.
허균이 말하는 호민이란 참고 참다가 결국 분노한 민중, 그런 백성을 뜻합니다.
네.
민중의 분노를 정당하다고 말하고 분노하면 저항하는 민중이 바로 호민이라는 말이죠.
호민.
네.
네네.
허균은 백성을 단순히 다스려야 할 존재가 아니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주체로 보았던 겁니다.
오.
백성이 분노했다면 충분히 그럴 이유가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당시 기준으로 보면은 이게 거의 뭐 사상의 근기를 깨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백성을 지금 그러니까 항민, 원민, 호민 이렇게 세 유형으로 분류를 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조금씩 어떻게 다른 건지 저희가 이제 호민은 방금 전에 들었는데, 예, 예.
네네네네. 일단 그 책 속에 등장하는 내용을 진행자님이 한번 읽어줘 보시고요.
제가요? 네, 네.
예, 우리 애청자님들은 항민과 호민 그리고 원민 이 세 부류 중에 어디에 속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나는 어떤 사람인가?
그렇죠.
항민, 원민, 호민 중에 나는 어떤 사람인가?
원민, 호민. 네. 네.
문자로 한번 보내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이루어진 일이나 함께 기뻐하면서 늘 보이는 것에 얽매인 자, 시키는 대로 법을 받들고 윗사람에게 불임받는 자는 항민이다. 항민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모질게 착취당하여 살이 벗겨지고 뼈가 뒤틀리며 집안의 수익과 땅의 소출을 다 가져가도 탄식하고 중얼중얼 윗사람을 원망이나 하는 자들은 원민이다. 원민도 결코 두렵지 않다. 자취를 부죽간 속에 숨기고 몰래 딴 마음을 품고서 천지간을 흘겨보다가 혹시 시대적인 변고라도 있다면 자기의 소원을 실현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란 호민이다. 대저 호민이란 몹시 두려워해야 할 사람이다.
네. 아주 잘 읽어주셨는데요.
아,
자, 저 정리를 좀 해보면 이렇습니다. 일단 항민은요, 윗사람에게 불임을 당하면서도 자기의 권리에 대한 주장이 없이 그저 따르기만 하는 그런 사람이죠.
예. 그런 사람.
이제 그다음에 원민은 원망하는 백성이네요.
네. 예.
원민은 끝없는 수탈을 못 이겨 윗사람을 탓하고 원망만 할 뿐 행동에 나서지 않는 그런 사람입니다.
아하.
반면에 호민은요, 남모르게 딴 마음을 품고 있다가 틈새를 엿보아 시기가 오면 들고 일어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아하.
그들은 자기가 받은 부당한 대우와 사회의 부조리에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어. 야.
게다가 호민이 움직이면요, 항민과 원민을 함께 움직이게 합니다.
음. 오.
그래서 저항하게 하는 힘을 갖고 있지요.
예.
그래서 결국 체제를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서운 백성이죠.
자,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은 이 항민입니까?
네.
원민입니까? 호민입니까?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은 원민하고 호민의 어떤 중간선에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많이 중간, 그 단계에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
예.
네네.
<laughs> 아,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 단어가 참 많이 나왔어요. 시민 저항권 같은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네네네.
어찌됐든 간에 뭐 조선시대에 이런 깨어있는 철학을 가진 사람이 있었다는 게 정말 좀 놀랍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 같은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은 허균을 천지사이의 한 괴물, 하늘이 낸 괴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어,
당시로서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파격적이고 급진적인 생각을 한 인물인 건 확실합니다.
예. 아, 그 이후에 지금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이야기가 또 진행되는 거예요?
네. 네.
예.
학민, 원민, 호민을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백성을 두려워하지 않아 망한 국가들의 사례를 제시를 하는데요.
아, 예, 예.
중국 진나라, 한나라, 당나라의 멸망을 이야기합니다. 이 나라들은 모두 백성들이 반기를 들어 멸망을 했다는 것이고요. 그럼 백성들이 왜 반기를 들었냐?
음.
이유는 위정자들이 백성들을 괴롭히고 자기 배만 채웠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아, 이 얘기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예, 예.
네.
위정자들이 백성을 괴롭히고 자기 배만 채웠기 때문이다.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높은 자리에서 정치하는 위정자들을 뽑은 것은 백성들이 잘 살도록 돌보라고 하는 것이지 구렁이같이 자신들 욕심을 채우라고 하는 자리가 아니라고 강력하게 얘기를 하죠.
음, 예.
백성을 잘 돌보지 못한 진나라, 한나라. 그래서 그들은 멸망했고 그들의 재앙은 당연한 결과지 결코 불행한 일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음. 아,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 이야기를 들어도 정말 이 촌철살인 같은 이야기를 그때 당시에도 했네요.
네, 맞습니다.
예.
허균의 호민론은 이 말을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는데요. 의미 있는 내용이니까 진행자님 한번 읽어주시죠.
예. 다시 한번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들의 시름과 원망은 고려 만력보다 훨씬 심하다. 그러나 위에 있는 사람은 태평스러운 듯 두려워할 줄을 모르니 우리나라에는 호민이 없기 때문이다. 불행스럽게 견훤, 궁예 같은 사람이 나와서 몽둥이를 휘두른다면 시름하고 원망하던 백성들이 가서 따르지 않으리라고 어떻게 보장하며 기주, 양주, 육합의 별난은 발을 제껴 딛고서 기다릴 수 있으리라. 백성 다스리는 일을 하는 사람이 두려워할 만한 형세를 명확히 알아서 전체를 고친다면 그런대로 유지할 수 있으리라.
네, 조금 말이 어려운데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요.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예, 예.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태평스럽게 두려움 없이 사는 것은 백성 중에 호민이 없다고 보는 것이기 때문일 것이다.
네.
그런데 호민이 등장을 하면 원민과 학민도 힘을 합쳐 저항을 할 것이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음,
그리고 백성은 호랑이보다 무서운 존재고 백성 무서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 백성은 무서운 줄 알아야 한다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알아야 된다. 네네.
그때 이제 무서워하라는 얘기는 결국은 민심이 곧 나라의 주인이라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 말이 그야말로 허균의 가장 대표적인 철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아니, 그런데 지금까지 이야기를 쭉 정리를 해보면은, 이건 그냥, 왕권에 대한, 뭐랄까요? 진짜 그냥 정면 도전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조선 사회에선 이건 왕권에 대한 정면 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우리가 잘 아는 홍길동전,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그 대사는 곧 허균 자신이 느끼는 세상에 대한 부조리, 그것에 대한 아픔이었고 신분제에 대한 어떤 울분을 담아낸 건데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이 홍길동전 속 주인공은 그래서 새로운 나라 율도국을 세우죠.
예.
그건 허균이 꿈꿨던 이상사회, 바로 호민론의 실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호민론이 실현되는 이상 국가를 세웠는데 그게 율도국이었잖아요.
아, 맞습니다.
호민론하고 그러면은 홍길동전이 연결고리가 있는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지요.
예, 예. 홍길동전을 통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예.
예, 그렇다고 볼 수도 있죠.
네네네네.
호민론은 단순한 글이 아니라 혁명의 선언문이었고 홍길동전은 그 정신을 이야기로 실천한 소설이라고 볼 수 있지요.
네.
그런데요, 이제 허균의 사상은 당시의 조선 사회에서 담아내기에 너무나 혁신적이었고 혁명적이었죠.
네.
그러니까 결국 당대인들은 그에게 괴물, 이단아라고 불렀고 안타깝게도 반역죄로 몰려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음. 아하.
마지막으로 허균이 남긴 문장 하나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예.
하늘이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것은 오직 그가 사람답기 때문이다. 사람의 귀천은 태어난 곳이 아니라 그가 무엇을 생각하고 어떻게 사는가에 있다.
음.
시대를 뛰어넘은 자유로운 정신, 허균, 지금 우리의 시대가 그를 다시 불러내고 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은 또 자신의 어떤 신분에 대한 어떤 이야기도 조금 하고 싶었나 봅니다.
네,
예. 마지막 이 교수님 말이 많은 이들에게 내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시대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그걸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를 다시 불러내고 있다. 예. 자, 허균의 호민론, 오늘 저희가 이게 사실은 뭐 고등학교 고전 시간에, 고전문화 시간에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한 번씩은 들어볼 만한 예, 작품이죠.
예. 예, 고전을 너무 쉽게 오늘 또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예, 조선대학교 김미령 교수와 함께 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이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곡은요, 아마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그 역적이라는 드라마 보셨을 것 같아요. 그 드라마에 나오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안예은의 노래입니다. 새날.
수고하셨습니다. 차가 그래갖고 아예 움직이고 없었고 그런 상태는 아니신 거잖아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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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헤, 누가 받아버렸을까?
그러게요.